구글이 인증한 유튜브 컨트리뷰터 골드 레벨로 활동하고 있는 사이시옷입니다. 여기가 어디냐? 무려 열다섯 시간 동안 비행기를 타고 날아온 영국. 뜬금없이 웬 영국이나 싶지요? 오프닝 때 항상 말하는 유튜브 컨트리뷰터, 구글 제품 전문가들 중 일부 인원만 갈 수 있는 무려 구글의 정식 행사 Google pes London 이천이십삼. 앞으로 유튜브와 구글에서 나올 기능들을 미리 알아보는 일 년에 단 한 번 있는 이벤트. 대한민국 전체 유튜브 섹션에선 단 네 명, 검정복숭아 어비님, 유튜브 훈련소님, 피키피디님, 그리고 저 사이시옷이 참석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의 경우 코시국 때문에 모이지 못했던 전세계 구글 제품 전문가 팔백여 명이 선별되어 올 수 있었던 글로벌 행사 되시겠다. 그러니까 구글 제품 전문가들 중 난다 긴다 하는 팔백여 명의 사람들과 구글 또는 유튜브의 미래를 구글 핵심 직원들에게 직접 들어보고 제품들에 대해 제안하거나 건의사항을 요청해서 현장에서 답변을 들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클로버로 보이는 사람들은 구글 제품군에서 끝발 좀 날린다고 하는 팔백여 명의 제품 전문가들이 네트워킹하는 자리인 것이다. 그것도 무려 공짜로. 이번 영상의 포인트. 첫째, 구글에서 개최한 행사나 파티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즉 구글은 어떻게 노는가. 둘째, 한국 유튜브 컨트리뷰터 이야기는 많이들 들어봤잖아요. 그러니 해외 유튜브 contributor가 말하는 유튜브의 중요한 점이 무엇이 있는지 들어봅시다. 근데 유튜브 공부하러 간 놈이 웬 파티장에서 놀고 있냐? 비밀 하나 알려줄게. 잘 노는 것도 공부하는 거야. 구글에서 개최한 파티는 공부하는 똑똑한 새님들만 있을 거라는 착각. 이 양반들 노는 것도 프로요. 잘하고 잘 먹고 잘 놀아. 모든 세션 후엔 이렇게 네트워킹하는 자리가 있다 이거야. 커뮤니티 자리에선 서먹하지 않게 아예 파티 형식으로 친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서밋하고 저녁에는 커뮤니티와 파티로 이루어진 일정이었어요. 첫째 날엔 파티의 시작을 알리는 콘서트 컨셉, 나이스한 밴드가 나와서 콘서트장을 방불케 하는 파티로 신나게 놀고, 둘째 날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컨셉, 동화 속 정원과 같은 무대 장치와 행사로 어디서 찍어도 인스타 사진각이 나오는 파티가 이어졌습니다. 셋째 날엔 마담 투소라는 인형박물관을 통째로 대관하는 스케일, 미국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보던 파티에 하나 되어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다. 확실히 구글이 기획한 행사라 그런가 전반적으로 제품 설명회 같은 느낌보다 고생한 피디들을 위한 하나의 글로벌 축제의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돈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런 자리가 아니었으면 내가 어디 가서 이런 능력자들과 술 마실 수 있는 기회가 있겠어. 어제까지 집에서 된장국에 밥 말아먹던 수원 아싸가 런던 구글에서 인싸인 척하는 건에 대하여
같이 사진 찍지?
수원 촌놈이 채널 개설 석 달 만에 출세했다. 확실히 다른 분야 전문가분들과 네트워킹하면서 유튜브에 대해 서로 몰랐던 내용도 있고 각자만의 해결 방법, 이슈 등을 공유하는 자리였습니다. 행사를 보고 느낀 건데 지하철 혹은 교통이라는 컨셉이 유독 많더라고요. 영국이라는 나라를 돌아다녀보니 한 번에 이해했습니다. 나도 영국은 처음이라 몰랐는데 영국은 다양한 인종, 종교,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한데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적어도 한국 토백이인 제가 실제로 보는 시점에서 그 모습들이 너무 자연스러웠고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모습이었어요. 아마 유튜브 컨트리뷰터 혹은 구글 피이들이 앞으로도 서로 소통하며 일반 사람들을 배려하고 도와주라는 메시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구글 행사도 다녀왔으니 오늘 컨텐츠엔 유튜브 비밀을 알려주는 거냐? 규정상 발표 내용은 말해줄 수가 없어요. 하지만 구글에서 인증한 전 세계 유튜브 제품 전문가들에게 유튜브 채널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만 말해봐라 라는 질문으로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조언은 무엇일까요? 제 이름은 젠슨이고 저는 유튜브 팀에 속해 있으며 크리에이터 커뮤니티 매니저이기 때문에 많은 크리에이터들과 함께 일하고 있으며 제가 제품 매니저로부터 보고 들은 바에 따르면 유튜브에서 성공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실험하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종종 어떤 패턴에 갇히기 쉽고 뒤처지거나 상황이 변하고 환경이 변하며 전략이 바뀌기도 합니다. 정보에 가까이 머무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엇이 새로워졌고 무엇이 변했는지를 파악하고 그리고 실험하며 그 새로운 것 일부를 채널에 추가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유튜브는 계속해서 변하고 있으며 크리에이터들이 플랫폼에 가깝게 머물러 최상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초보 유튜버들의 유튜브를 성장시키기 위한 저의 최고의 조언은 스스로 특정한 특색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려 하지 마세요. 모든 것을 다 하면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교육 또는 게임과 같은 특정한 특색을 선택해야 합니다. 선택을 한 후에는 성장하기 위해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옵션은 제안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제안을 받는 것이죠. 두 번째 전략은 검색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에스이오 같은 유튜브 검색이요. 저도 똑같아요. 유튜브 교육 동영상을 만들 때 채널 만드는 방법이나 좋은 썸네일 만드는 방법 동영상을 찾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영상을 찾을 수 있도록 또 내 채널을 발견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이것이 유튜브에서 성장하기 위해 제가 가장 선호하는 두 가지 방법입니다.
꼭 구글 계정 설정을 확인하세요. 올바른 백업 복구 전화번호와 이메일 주소를 가지고 계세요. 보이는 링크들, 스폰서 활동과 같은 모든 링크도 조심하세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면 전체 채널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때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라고 생각해요. 자기 소신을 가지고 주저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은 특별한 것은 특별히 없다는 것입니다. 재미있는 동영상을 만들며 기본적인 일을 할 뿐이에요. 제목이나 썸네일을 설정하고 기본적인 일을 할 뿐 다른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이외에도 좋은 내용이 하나 더 있어요. 전 세계에서 모인 약 팔백여 명의 지피들 중 매년 그 공로가 인정되는 단 열 명의 사람들에게 상을 주는 자리가 마지막에 있어요. 그 중에서 한국의 검정복숭아 어비님께서 education 부분에서 수상하셨습니다.
어비, 검정복숭아 어비님 축하드립니다.
전날까지 숙소에서 같이 빤스바람에 라면 끓여 먹던 분이 월클 되는 거 보니까 어휴, 막 뽕이 차오른다. 함께 하셨던 유튜브 훈련소님도 피키피디님도 현장에서 인기 만점이라 한국 유튜브 contributor의 위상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유튜브 이슈는 여기까지입니다. 유튜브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공식 커뮤니티나 영상 댓글에 알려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유튜브 이슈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나는 오늘 놀아야겠다.